추석 연휴를 앞두고 택배 배송 확인과 소액결제 문자 등을 사칭한 스미싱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이용자들의 주의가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세한 보도에 오수현 기자입니다.
방송통신위원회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 경찰청은 지난 4일 전기통신금융사기 방지 종합대책의 일환으로 관계부처 간의 협업을 통해 피해 예방 활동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스미싱은 문자 메시지와 피싱의 합성어로 악성 앱 주소가 포함된 휴대폰 문자를 대량 전송 후 이용자가 악성 앱을 설치하거나 전화를 하도록 유도해 금융 개인정보 등을 탈취하는 수법입니다. 스미싱 사기 피해를 당하지 않으려면 택배 조회, 명절 인사, 모바일 상품권, 승차권, 공연 예매권 증정 등 문자 속에 출처가 확인되지 않은 인터넷 주소는 클릭해서는 안 됩니다. 알 수 없는 출처의 앱이 함부로 설치되지 않도록 스마트폰의 보안 설정을 강화하고 앱을 다운로드 받을 경우 문자 속 링크를 통해 받지 않고 공인된 오픈마켓을 통해 앱을 설치해야 합니다. 한편 명절 연휴 중 스미싱 의심 문자를 수신했거나 악성 앱 감염 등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국번 없이 118로 불법 스팸 대응센터에 신고하면 됩니다. 글로벌 A 오수연입니다.